플래시베이의 새로운 필살기 플래시베이 회심의 한방 국내의 유일무이한 워터 어트랙션 안녕하세요 동캐플렉스의동캐입니다 얼마 전 충격적인 뉴스를 접했어요 인스파이어 리조트가 작년에 엄청난 손실을 기록했다고 해요 그로 인해 운영 주체였던 모의건 그룹이 재무 약정을 이행하지 못하면서 미국 사모펀드 베인캐피탈에 경영권을 뺏겼다는데 하지만 비슷한 시기에 다른 소식도 들려왔습니다 인스파이어 리조트가 제도약을 위한 업그레이드를 시도했다는 얘기 이번 영상에선 개장 후 1년 이 리조트가 정말 망하고 있는 건지 아니면 제도약을 위해 발전하고 있는 건지 제가 직접 한번 확인해보고 마지막엔 국내 유일의 개꿀 워터파크 트랙션까지 만나본 다음 인스파이어 당일치기 풀코스까지 제가 완벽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픈한 지밖에안 됐는데 많이 바뀌었어? 아주 많은 변화가 있어요. 먼저 첫 번째 변화, 다양한 매장들이 입점을 했어요. 텅 비어 있던 쇼핑몰이 가득 찼습니다. 이어지는 두 번째 변화, 인스파이어 리조트의 시그니처이자 가장 큰 자랑거리, 천장에서 상영되는 환상적인 미디어 아트, 오로라 쇼 프로그램이 바뀌었어요. 기존에 상영되던 대형 고래 쇼, 언더 더 블루랜드는 그대로인데 오로라 익스프레스란 프로그램이 추가됐습니다. 언더 더 블루랜드는 매시 30분 상영. 오로라 익스프레스는 매시 정각에 상영. 두 프로그램 모두 상영되지 않을 때는 스프링빌리지란 미디어 쇼가 진행 중이에요. 미디어 아트의 진심인가 보네. 맞습니다. 그 진심을 확인할 수 있는 세 번째 변화. 우주를 온몸으로 만날 수 있는 공간, 르 스페이스가 문을 열었어요. 인터스텔라, 마션, 스타트랙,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스크린에서 만났던 외계 행성을 경험할 수 있는 전시관. 입장과 동시에 우주선을 타고 출발하면 근사한 행성들이 기다리고 있어요. 먼저 포탈 원으로 들어선 다음 화려한 별들을 따라가면 아무것도 없는 우주에서 벌어진 커다란 폭발. 은하계 속의 태양계 속의 지구란 작은 행성의 비밀이 시작된 순간, B2 더 IT 더 뱅뱅. 바로 그 빅뱅을 체험하는데, 워멀로 순식간에 빨려 들어가는 느낌, 인터스텔라의 주인공이 된것 같은 기분이에요. 이어지는 평행 우주를 보면 겹쳐진 두 도시, 뒤집힌 하늘과 땅이 데칼코마니처럼 펼쳐져요. 또 다른 우주에 나는 지금처럼 살아가고 있을지, 아니면 전혀 다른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을지 상상해 보는데, 빈백에 앉아서 시시각각 변하는 행성의 형태와, 벽면의 화려한 배경까지 보고 있으면, 정말 지구가 아닌 다른 행성에 도착한 기분. 하늘에 UFO가 쏘는 불빛을 피해서 우주의 중심이자 태양의 코어로 들어가면 들끓는 용암이 등장해요 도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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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한마디를 남기고 용광로 속으로 떠나가던 터미네이터의 엄지손가락이 생각나죠 그렇게 인류의 희망을 품고 맞이한 새로운 운명 화산폭발까지 구경한 다음 심해 속으로 들어가고 커다란 고래도 만나고 원형 소파에서 잠시 여유를 즐겨본 다음 환상적인 숲에서 사진까지 한장 찍었어요 그렇게 태초로 돌아가서 아무것도 없는 사막에 꽃이 피어나는 환상적인 풍경을 보면서 전시 끝 이제 1관 끝났구요. 포털 리번으로 이동하시면 돼요. 생각보다 전시관이 커요. 거기다 2관에선 더 신박한 놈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스크린에서 로봇이 아바타처럼 나를 따라오는데 이 로봇이 5명 이상 모이면 춤을 추기 시작해요. 흥겨운 분위기에서 둠칫둠칫 둠칫 이 분위기 그대로 살려줄 사람 아니 살려줄 로봇도 아니고 사람이자 로봇 휴머노이드 등장 디스토피아적이면서 미래 지향적이면서 사이버 펑크적이기도 하고 SF적인 기분 프로듀서 아니마의 사이렌 공연 같기도 하죠. 휴머노이드의 디즈행이 끝나고 나면 귀환을 위해 다시 우주선을 오를 시간이에요. 지구로 돌아가는 여정 내가 꿈꿨던 수많은 공상과학 영화의 한복판에 들어왔던 2시간이 아름답게 끝나는 순간. 물론 마음만 먹으면 3시간 4시간도 머물 수 있는 공간 그럼 괜찮은 변화요? 퀄리티는 꽤나 높아요 제가 경험했던 우리나라 미디어 아트 전시관 중 가장 대중적이면서 흥미로운 곳이 아르떼 뮤지엄인데 여기 르 스페이스, 기술력, 규모, 독창성에 있어서 조금 더 우위에 있어요 진짜 근사하고 멋있게 잘 만들어뒀습니다 하지만 가격은 살짝 비싸요 아르떼 뮤지엄이 강릉정 기준 성인 19,000원, 소인은 12 근데 여기 르 스페이스는 가격이 성인이만 8,000원, 소인은 2만 원. 거기다 현재까지 할인 티켓을 판매하지 않기 때문에 가격 면에서 경쟁력이 약간 부족해요. 다른 변화는 없어? 인스파이어 리조트의 네 번째 변화. 먹거리가 많이 생겼어요. 그중에 가장 핫한 곳은 바로 푸드 코트, 오아시스 곰의 빌리지예요. 물이 흐르고 배도 있고 이국적인 분위기가 고급스러운 인테리어. 푸드 코트라기보다 레스토랑 같은 느낌. 음식 종류도 다양하고 좌석도 깔끔해요. 즉, 근사한 분위기에서 여러 가지 음식을 골라 먹을 수 있는 곳. 전 우물집에서 고사리 표고솥밥 하나씩. 켰는데 솔직히 많이 아쉬웠습니다. 제가 전에 공연 관람을 위해서 여기 푸드코트 몇 차례 들려봤는데 다른 식당들 역시 맛이 좋은 편은 아니에요. 하지만 인스파이어 리조트 내부 식당이 워낙 비싸니까 이곳의 가치가 남달라요. 무엇보다 3만 원 이상 이용하면 주차가 2 시간 무료. 많은 분들이 여기서 식사를 하는 이유예요. 그렇게 배를 가득 채웠으니까 이제 다섯 번째 변화를 만나볼 시간. 바로 새롭게 생긴 짱오락실. 고작 오락실을 변화라고 하는 거야? 오락실도 생기긴 했지만 대형 오로라가 있는 2층에 짱랜드라는 실내 테마파크가 생겼어요. 이리저리 충돌 가능한. 카 보호대를 착용하고 뛸수 있는 트램폴린, 빙글빙글 돌아가는 엔젤윙에 천천히 달리는 치킨런 열차, 거기다 삐까번쩍한 뽑기 게임까지 그야말로 화려하고 알차게 준비되어 있는데 이곳 역시 가격이 저렴하지 않아요. 짱랜드 3종이 소인 기준 2만 원, 5종은 3만 원, 하나씩 타면 5천 원에서 7천 원. 제가 이전 영상에 소개해드린 로봇랜드 자유용권보다 비싸죠. 그러니까 가볍게 패싸고 여섯 번째 변화이자 가장 중요한 변화를 만나러 가볼게요. 인스파이어 리조트에서 야심차게 다시 문을 연 워터파크, 트로피컬 분위기를 내는. 유리돔 형태의 새로운 물놀이 시설과 휴식 공간이라고 홍보 중인 곳 스플래시베이 요이 스플래시베이는 리조트 개장과 동시에 오픈을 했다가 금방 문을 닫았어요 표면상의 이유는 업그레이드였지만 사실 엄청난 위기 상황이 있었습니다 스플래시베이는 애초에 운동 시설로 허가를 받았기 때문에 지어놓은 슬라이드 시설을 운영하지 못했어요 그동안 이런저런 보강을 통해서 건축물 용도 변경에 성공했고 이제 제대로 프로폰을 했습니다 거기다 투숙객만 이용 가능했던 워터파크를 외부 방문객에게도 개발했습니 했어요. 그럼 과연 얼만큼 업그레이드 됐는지 진짜 홍보했던 만큼 근사한 곳인지 제가 낱낱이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전에 없던 탈의실과 샤워시설이 생겼어요 작년에 오픈했을 때는 작은 사물함 밖에 없었는데 이젠 라커 시설이 고급스럽게 구비가 된 거죠 파크 내부 모습도 기대되는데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입장 유리돔 안쪽으로 쏟아지는 채광은 여전히 근사하고 초록초록한 분위기도 멋있지만 풀장은 여기 리프팅풀 하나 눈 씻고 찾아봐도 여전히 하나 업그레이드 됐다고 하는데 아직까지 하나 성인들 수영할 수 있는 풀장은 한 군데밖에 없어요. 아이들이 놀수 있는 워터 플레이 그라운드가 조금 다채로워졌고, 워터 바스켓도 생기긴 했어요. 그러면 유스플 레이지 리버의 변화도 궁금한데, 역동적인 파도가 추가되었다고 뉴스에서 분명히 봤거든요. 홍천 오션 월드부터 천안 오션 어드벤처에, 스플라스 리송과 워터피아까지, 전국의 파도 유스플 강자들이 생각나는 순간, 유스플의 몸을 한번 담가 봤습니다. 둥실, 두둥실, 두두둥실, 어라, 도대체 파도가 어디 추가된 거지? 이쪽도 아니고, 저쪽도 아니고, 한참을 돌다 보니까 딱한 군데 물이 찰랑거리는데, 파도라고 하기엔 너무 어색 잘 써, 잘 써. 나도 나도 파도야. 나름 열심히 뿜어보지만 하찮은 녀석이 안쓰럽기도 하고 실망스럽기도 하죠. 이 물길이 영향을 미치는 구역은 겨우 15m 내외 역동적인 파도가 추가되었단 얘긴 새빨간 거짓말 굉장히 어설픈 물결만 추가됐어요. 그야말로 게으른 레이지리버 뭔가 크게 속은 것 같은 느낌에 금방 또 배가 고파졌습니다. 바로 2층에 있는 루가우 바로가서요. 여기서 전에 먹었던 즉석 라면을 먹어볼까 했는데 어랑 8,000원짜리 즉석 라면은 판매가 중단됐고 조리해서 주는 라면만 판매 중이에요. 라면은 왠지 맛이 뻔할 것 같으니까 전 라볶이 하나 주문했습니다. 삶은 달걀, 떡, 라면, 오뎅 위에 쪽파까지. 보기엔 그럴싸한데 그런 맛은 나쁘지 않아요. 무엇보다 달걀이 반숙인 거 나이스. 하지만 살짝 매운 편이에요. 맵찔이들은 조심해야 되는 맛. 다른 먹을 곳은 없어? 전에는 여기 루가 오빠만 운영 중이었는데 1층에 스플래시 바가 오픈을 했어요. 근데 판매하고 있는 것들이 모두 기성품. 가격도 저렴하지 않아요. 그리고 또한 군데 식음 시설이 추가적으로 오픈을 했습니다. 바로 저기 보이는 사막의 단비 오아시스. 아까 푸드코트 이름이 오아시스 아니었어? 맞아요. 그 푸드코트에 메. 메뉴 중 일부를 여기 워터파크에서 주문할 수 있습니다 분명히 푸드코트에서 먹었을 땐 가성비가 안 좋아 보였지만 워터파크에서 주문하기엔 괜찮아 보이는 이상한 마법 키오스크에서 주문한 다음 픽업해서 식사가 가능한 라운지로 이동하면 돼요 개인적으로는 2층에 있는 라운지 공간을 추천하는데 생각보다 자리도 널널하고 화장실도 깔끔한 편이에요 그렇게 먹거리까지 살펴봤으니까 이제 가장 중요한 변화를 만나볼게요 스플래시베이의 진짜 업그레이드 스플래시베이가 가을부터 봄까지 문을 닫았던 가장 큰 이유 바로 어트랙션을 확인해봐야겠네요 했습니다. 여기 보이는 유아용 슬라이드 말고 성인용 슬라이드 스플래시 트위스터가 운영을 시작했어요. 소지품 락커에 보관한 다음 계단 위쪽으로 올라가서 맨몸으로 탑승. 4 개의 곡선을 휘어지듯 정신 없이 내려오는 놈. 바로 후, 우로 후, 라이트 랩트 히크. 누지 타든 내려가는 속도감이 꽤나 재밌어요. 물론 몰아치는 물살에 도착 지점에서 물을 왕창 먹을 수 있는 게 암정. 그러니까 마지막에 숨을 잠깐 참는 게 꿀팁이에요. 이런 업그레이드라기엔좀 부족한데. 더욱 놀라운 변화가 기다리고 있어요. 스플래시 베이의 새로운 필살기. 스플래시 베이 회심의 한 방. 국내의 유일. 무의한 워터 어트랙션 4층에 있는 아쿠아 레이서의 원형 돔 주변을 뱀처럼 휘어 감고 있는 길다란 슬라이드 무려 1년 동안 운영하지 않고 그 실체를 감추고 있던녀석 이제 드디어 만날수 있습니다. 엘리베이터 타고 4층으로 올라간 다음 보지품은 라커에 보관. 여기쯤 되니까 타고 다시 찾층으로 올라와야 되겠네. 그럴 필요 없어요. 그 이유는 잠시 후에 말씀드리고 일단 슬라이드 타러 신나게 들어가려는 순간 오 마이 갓. 슬라이드가 2인용이네. 바닥으로 떨어지는 좌절감. 직원분께 우울한 목소리로 말을 걸었어요. 여기 저기... 혼자 타는 건안 되는 거죠? 어 아, 혼자 오신 분은 저희가 같이 타 드려요. 그렇게 친절한 직원분과 함께 탑승. 했는데 우와, 진짜 재밌습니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파크를 크게 한 바퀴 돌면서 네 번의 경사를 반복하는 슬라이드. 얼핏 보면 다른 곳에 있는 코스터형 슬라이드랑 똑같아 보이지만, 꽤나 큰 차이점이 있어요. 언덕을 지나갈 때마다 시원한 물이 엄청나게 쏟아져요. 호랑 귀랑 입이랑 머리까지. 진짜 시원하게 샤워하는 느낌. 운행을 마치고 나면 온몸이 다 젖어버리는데, 여기서 추가적인 장점. 젖은 몸을 닦을 수 있게 수건을 한 장씩 나눠주세요. 근데 여기가 아까 슬라이드 탔던 곳 아니야? 맞습니다. 이 아쿠아레이서의 가장 큰 장점이자 독보적인 특징 슬라이드를 탑승하는 곳과 내리는 곳이 똑같아요. 즉 출발 지점으로 다시 돌아오는 형태의 워터코스터. 그래서 짐도 입구에 보관했던 거죠. 만약 원하신다면 타고 내리고 다시 타고 내리고 같은 자리에서 무한 반복할 수 있는 개꿀어 트랙션. 슬라이드 타기 위해서 계단이나 엘리베이터를 왕복해야 되는 불편함이 일도 없어요. 다른 건 몰라도 이 아쿠아레이서 하나만큼은 분명히 꽤나 괜찮은 업그레이드예요. 물론 이거 하나 타러 인스파이어 리조트까지 오는 게좀 애매한데 6시간 하프레이기준 평일 33,000원, 주말 44,000원. 저렴한 편이 아니죠. 거기다 숙박 없이 스플래시베이 입장권만 구매하려면 현재 온라인 구매는 불가하고 현장 발권만 가능해요. 그럼 인스파이어 리조트 갈 거면 스페이스 보고 스플래시베이 이용하고 이런 식으로 하면 되나? 그냥 패키지로 숙박을 하는 게 낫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요즘에 객실료라면 인스파이어 리조트에서 1박을 추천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당일 방문이 더 합리적인데 안타깝게도 주차비가 굉장히 비싸요. 그러니까 효율적인 풀코스가 반드시 필요해요. 이쯤에서 동케 추천 완벽 풀코스 알려 드리면 날씨가 아주 좋은 날 인스파이어 리조트 홈페이지 회원가입하시고 아침 일찍 돗자리 챙겨서 리조트로 출발 하세요 차량 주차하고 1층으로 간 다음 로비를 거쳐서 스플래시 베이로 향하세요. 그리고 오전 8시부터 개장하는 얼리버드 티켓을 끊으면 되는데 홈페이지 회원가입했으니까5% 할인 적용. 사리실에서 수영복 갈아입고 간단한 샤워 후에 입장. 잠시 리프트풀에서 수영을 좀 즐기면서 몸좀 풀어주다가 8시 30분 되기 전에 무조건 엘리베이터 타고 4층으로 이동하세요. 거기서 라커에 짐을 넣어두고 아쿠아레이서 탑승. 한 바퀴 돌고 재밌으면 또 탑승. 다시 한번 또또 탑승. 같은 자리에서 지겹게 슬라이드 타신 다음 1층으로 내려가세요. 그리고 나서 1층 라커에 짐 넣어두고 스플렉스 트위스터도 반복 탑승, 둥둥 떠다니는 유스풀 이용하고 아이들은 유아플에서한두 시간 추가로 물놀이한 다음 1한 시가 넘어가면 미련 없이 밖으로 나가세요. 나가는 길에 주차 등록이 필수. 4 시간 무료 주차 받은 다음 오아시스 곰의 빌리지로 가세요. 이쪽에서 3만원 이상 식사를 하고 나면 2 시간 무료 주차가 추가되는데 그러면 주차 6 시간이 풀로 채워져요. 식사를 마친 다음 인스파이어 리조트의 필수 코스 로툰다 오로라 관람하고 나서 시간이 남았으면 돗자리 가지고 밖으로 나가세요. 그쪽에 마지막 변화 디스커버리 파크가 생겼습니다. 드넓은 그 공원에 엄청난 규모의 잔디밭, 당군 신화를 상징하는 공과 호랑이 놀이터까지 마련되어 있어요. 잠시 여유롭게 소풍을 즐기시고 아이들은 놀이터에서 놀고 1시 30분쯤 무료 주차 시간이 끝나기 전에 차를 몰고 퇴장 그러면 당일치기 영 정도에 완벽하게 완성할 수 있습니다. 만약 물놀이가 싫은 분들은 풀 코스에서 스플래시 베이 대신 르 스페이스를 넣으시면 되고 르 스페이스 오픈 시간은 10시니까 도착 시간을 조금 늦추면 되겠죠. 아 스플래시 도 보고 르 스페이스도 보고 도 가고 오로라도 보고 루트다도 보고 밥도 먹고 공원에서 피크닉까지 다 하고 싶 그렇게 하루 종일 모든 시설을 이용하고 싶으시면 무조건 스플래시베이 종일권이 필요해요 이 티켓은 12시간 무료 주차 싹 가능 아침부터 여유있게 물놀이하고 적당한 시간에 나온 다음 식사도 하고 간식도 먹고 르 스페이스도 보고 오로라도 보고 로툰다도 보고 피크닉까지 여유롭게 전부 다 즐길 수 있는거죠 너무 빡센거 같은데 그런 분들을 위해 다음 영상에선 국내 유일의 인피니티풀을 보유한 곳으로 가서 최대한 휴식을 즐길 수 있는 풀코스 가지고 와볼테니까 구독 좋아요 알람설정에 댓글까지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변화라는건 내가 주장하는게 아니라 남들이 볼때느껴 네, 진짜라고 할수 있겠죠. 저 역시 앞으로 구독자분들이 보시기에 더 발전적인 컨텐츠를 만들어야겠다는 다짐을 해보면서 누가 봐도 긍정적인 업그레이드로 가득 채워질 수 있는 여러분의 내일을 제가 응원하겠습니다. 파이팅입니다.